자, 그래도 멋진 수비 보여준 이두원 선수에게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추가 자유투 보여주겠습니다. 서울 에스케이 사십일 번 오세균. KT 걸스. Catch and shot, 패스. 리바운드 허훈. Good shot, back to shoot, 하지원. 타임아웃, 서울 에스케이 작전 타임. 응원해주세요. 자, KT 선수들 계속해서 힘낼 수 있도록 팬 여러분들의 힘찬 응원이 중요합니다. 박수 소리와 함성 소리를 높여서 디펜스 타임. 파울. 전 KT 두 번 일대폰소 첫 번째 개인 반칙. 조금 전 박수 좋았어요. 디펜스 타임. 득점 인정 반칙 and one 이두원.
어우. 수원 KT 일 번 한희원 세 번째 개인 반칙 수원 KT 팀 파울에 들어갑니다. 수원 KT 선수 교체 넘버 텐 문성곤. 아, 여기 좋다. 부끄러워하지 마세요. 어머니 너무 잘하신다. 와우. 일어나서 함께해 주시는 팬 여러분들께 포카리 스웨트 출발! 일어나세요.